우리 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역대상 18장입니다. 10절과 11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하닷 에셀을 쳐서 무찔렀습니다. 하도람이 금과 은과 놋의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에돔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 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다윗은 성전 건축을 하고 싶었지만 하나님께서 막으셨습니다. 대신 다른 사명을 맡기셨는데 그것은 성전 건축을 준비하는 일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여러 전쟁에서 승리를 거두었고 많은 조공과 전리품을 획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자기를 위해 쓰지 않고 하나님께 고스란히 바쳤습니다. 이것은 훗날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데 요긴하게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각자에게 다양한 사명을 맡기십니다. 솔로몬처럼 열매를 거두는 사명도 있으며 다윗처럼 땅을 일구고 씨를 뿌리는 사명도 있습니다. 세상적인 관점으로는 솔로몬 같은 이가 스포트라이트를 받지만 하나님의 나라 관점으로는 둘 다 고귀한 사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윗 같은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일평생 땀 흘리고 수고하지만 실제로 열매를 거두는 이는 자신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마음 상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수고도 반드시 기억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많은 부모들이 다윗의 역할을 합니다. 자식이 좋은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합니다. 젊었을 때는 자기의 성공을 위해 달려갔지만 나이가 들수록 다른 사람의 성공을 돕게 됩니다. 이것이 성숙의 증거입니다. 가가와 도요히코 목사는 일본의 빈민사역과 기독교 사회운동을 주도했고 일본의 3대 성자로 추앙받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분을 만들어낸 분이 나가노 목사였습니다. 나가노 목사는 빈민 지역의 교회를 개척하고 5년이 지났는데도 교인이 없었습니다.
5년 만에 한 청년이 찾아왔는데 그가 가가와 도요히코였습니다. 당시 가가와 도요히코는 폐결핵 환자였습니다. 그날 식사를 하는데 핏덩어리를 상에 쏟았습니다. 나가노 목사는 그를 쫓아내지 않고 정성을 다해 돌보았습니다. 가가와는 나가노 목사를 통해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고 훗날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나가노 목사는 일생에 오직 한 사람 회심시켰는데 그가 바로 가가와 도요히코였습니다. 사람들이 가가와 도요히코에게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느냐고 물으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배운 대로 합니다. 저의 스승님은 내가 토해낸 결핵 핏덩어리를 닦아주셨습니다. 그분이 저에게 해주신 것에 비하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도 누군가에게 좋은 영향력을 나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나는 빛나지 않아도 누군가를 빛내는 삶을 살아간다면 하늘나라에서 우리의 이름도 빛날 것입니다. 사랑의 주님, 내가 하고 싶은 일보다 주님께서 맡기시는 일에 최선을 다하게 하옵소서. 열매를 맺는 삶이든 씨앗을 뿌리는 삶이든 어떤 자리에서도 충성을 다하는 삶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